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먼저 익숙한 얼굴 어디서 많이 봤던 것 같은 사람들이 나왔을 겁니다. 아마 시험 준비를 하거나 뭔가 열심히 공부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어디선가 다 뵀을 것 같은 선생님입니다. 자, 바로 최태성 선생님. 박수.
<laughs>
네, 인사 좀 한번 하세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근데 저는 사실은 지금 김미경 선생님 보는 게 너무 신기해가지고 지금 예, 맨날 TV에서만 이렇게 뵙다가 왜냐면 제가 선생님 이 방송을 보면서 너무 감동받고 너무 어떤 긍정적인 어떤 그런 영향을 많이 받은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네. 그래요?
근데 이렇게 옆에서 바로 옆에서 이렇게 뭔가 이야기를 하시니까 저는 계속 이 선생님만 쳐다보고 있어요. <laughs> 너무 좋습니다.
계속 저를 쳐다봐 주세요. 그럼 계속.
네.
<laughs> 선생님은 원래 그러면 선생님이 되실 생각이 있었어요?
원래 꿈이.
선생님이 되는 것과 역사 기본에 대해서 내가 지극한 사랑을 갖게 되는 거는 저는 다른 지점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예, 맞습니다. 정확합니다.
역사에 대한 지극한 사랑이 없어도 얼마든지 한국사 교사는 할 수 있는 거니까요.
할 수 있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선생님은 그 지점이 달라진 계기나 그런 게 뭐가 있었을까요?
제가 이렇게 교사가 되고 이렇게 강의를 하고 있었는데 맨 처음에 저 사실 이제 EBS에 이제 강의를 시작할 때는 맨 처음엔 왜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로망이 있잖아요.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라는 그런 일념으로 사실 나간 거거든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어느 한 학생이 수강후기를 올린 거예요. 저기 그 외딴 섬에 살고 있는 어느 한 학생인데 그 학생이 저를 이렇게 그냥 푹 찌르더라고요. 그러니까 뭐냐면 당시 이 사교육 인터넷 강의도 굉장히 많이 있었거든요.
네.
자기도 그거 듣고 싶대요. 친구들처럼 자기도 사교육 인강 듣고 싶대요. 그런데 자기 집은 너무 가난하대요. 그래서 그걸 들을 수가 없대요. 그래서 어쩔 수 없어서 선생님 강의 듣는 거래요. 그건 무료니까. EBS는 무료니까. 어쨌건 저는 선생님한테 제 삶 걸었으니까 선생님 정말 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글을 남긴 거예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우, 찡하다, 예.
제가 그걸 딱 듣는 순간 제가 이 망치로 뒤통수를 탁 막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저는 그냥 제 강의를 그냥 텔레비전에 내가 나오니까 너무 좋네라는 자기 만족으로 제가 강의를 찍었던 것 같은데 누군가에게는 한 사람의 인생을 걸고 저를 바라보는 누군가가 있다라는 것을 안 순간 그때 비로소 정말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저 가르치는 사람이 아니라 어떤 누군가의 삶에 좀 영향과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진짜 역사를 가르치는 그런 교사의 길을 그때부터 걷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 그렇다면 역사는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주나요? 역사 공부는 왜 공부해야 될까요, 우리가?
저는 역사 공부하는 이유는 좀 쉽게 얘기한다면 그냥 좀 행복해지기 위해서.
네.
예, 제가 행복해지기 위해서 역사를 배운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왜냐하면 우리 특히 지금 이 사회가 참 자본주의 사회잖아요.
아, 그래요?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우리는 끊임없이 비교하면서 살 수밖에 없잖아요. 예, 소비해야 되고 소비하지 못할 때 갖게 된 어떤 상처라든지 박탈감이든지 이런 것들 속에서 끊임없이 왜 쟤는 갖고 있는데 왜 나는 못 갖고 있을까?
그쵸.
쟤는 살 수 있는데 왜 나는 못 사는 걸까? 쟤는 왜 명품인데 난 짝퉁일까? 뭐 이렇게 하면서 끊임없이 비교하면서 살아가는 어떤 그런 모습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과정에서 정말 자기의 그 중심을 잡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네.
왜냐하면 그래야 상처받지 않거든요.
그렇죠.
어떤 흔들림에도 상처받지 않고 나의 색깔, 나의 중심을 갖고 한 발 한 발 뚜벅뚜벅 걸어갈 수 있도록 해주는 그 힘, 그 힘을 주는 게 저는 역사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역사는 다른 게 아니라 바로 과거에 만나는 그 사람들의 어떤 삶의 여정을 통해 가지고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떤 선택을 했을 때 어떻게 그 건강한 길을 뚜벅뚜벅 걸어가는지 모습들을 계속 학습하면서 아, 나도 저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라는 것들을 배워가면서 내가 좀 이 힘든 <laughs> 상황 속에서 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어떤 그런 방법, 그런 열쇠 이런 것들을 좀 제공하는 게 역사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러면 선생님 되게 궁금하고 힘들었을 때 과거에 가서 누군가가 선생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열쇠를 줬다면 그가 누구예요? 그리고 어떤 열쇠였어요?
뭐 너무 많으세요.
네.
너무 많은데 그 중에 한 분만 예를 든다면 제가 서문에서 썼지만 우당 이회영 선생님이라고 계세요.
아, 한 분. 네.
예, 우당 이회영 선생님이라고 계신데 이분이 어떤 분이냐면 한 그 자산가에서 어마어마한 재벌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우당 이회영 선생 같은 경우에는 그 삶의 여정 속에서 30대부터 60대 그 숨을 거두시는 그 순간까지 끊임없이 자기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질문이 하나 있어요.
네, 네. 네.
그 질문이 뭐냐면 한 번의 인생 어떻게 살 것인가?
아, 네.
라는 질문을 끊임없이 던지세요.
네, 예, 예.
근데 사실 이 질문이 어찌 보면 진부한 질문일 수 있는데 사실 이 우당 이회영 선생을 딱 만났을 때 이 질문을 제가 딱 들었을 때 제가 처음으로 느꼈어요. 우린 다 한 번의 인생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한 번의 인생이라고 하는 거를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어요.
음,
그냥 오늘 하루하루 그냥 정신없이 바쁘게 살 뿐이에요. 근데 내가 한 번밖에 못 사는구나 라는 것을 딱 느끼는 순간 그러네.
음, 음,
한 번이네.
음.
어떻게 살아야 될까?
그런 거에 대해서.
라는 질문을 하게 되더라고요.
음,
그리고 그 질문을 할 때 그 질문을 하고 나서 선택한 그 선택의 결과는 저는 분명히 건강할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어.
네.
선생님, 그러면 또 하나, 이렇게 역사를 공부를 하게 되면 사람들의 가장 큰 변화, 인생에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그 앞에서 썼지만 그 힘인 것 같아요. 뭔가 어려운 상황이 왔을 때 그 상황을 버텨낼 수 있는 어떤 그런 힘, 그런 힘기를 좀 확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육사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왜 감옥에 들어갔을 때 그 감옥 번호가 264번이었어요.
음, 네. 음, 음, 음,
예, 그래서 그 264번을 자신의 필명으로 264라고 썼던 그런 시인이세요.
음, 음,
근데 이분이 일제강점기에 활동했던 분인데 이분이 감옥에 무려 17번이나 들어갔다 나오신 분이에요. 이분이 이제 어디서 돌아가시냐면 그 17번째 마지막 감옥이 중국 베이징에 있는 일본 헌병대 건물 그 지하 고문실에서 결국 돌아가세요.
음, 음,
들려주는 시가 있었습니다. 그 시가 뭐였냐면 이육사의 꽃이라는 시가 있어요.
네,
제가 그 앞부분을 좀 낭독을 해보면
네, 음,
동방은 하늘도 다 끝나고
음,
비 한 방울 나리지 않는 그때에도 오히려 꽃은 빨갛게 피지 않는가 라는 시를 쭉 낭독을 하세요.
음. 오히려. 음, 네.
근데 저는 동방은 하늘도 다 끝나고 동방은 분명히 식민지잖아요.
음, 그쵸.
우리나라란 말이에요.
우리죠.
그런데 그곳에 비 한 방울 나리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어떠한 희망도 어떠한 기댈 곳도 없는 그런 현상이라는 얘기죠.
음, 없는데.
그렇죠. 지금 17번이나 자신을 감옥에 집어넣고 있는 어떤 그런 상황인데.
음,
근데 그때 그 힘든 상황 속에서도 그 이육사라는 시인이 선택했던 시어가 뭐였냐면 오히려라는 단어.
음. 오히려.
저는 정말 소름 돋더라고요. 여기서 어떻게 이 오히려라는 단어를 선택할 수 있었을까?
오히려 꽃은 피지 않는가.
그렇죠. 그리고 그 꽃을 빨갛게, 그 꽃이 빨갛게 핀다라고 믿을 수 있는 그 희망.
네.
17번 감옥에 갔다 오신 분이 선택했던 그 단어, 오히려라는 단어를 통해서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어떤 그런 고민?
음, 음,
내가 과연 저렇게나 힘든 상황이 갈 수 있을까?
음,
어떠한 상황에서도 내가 저기까지 갈 수 있을까? 이분들이 저희들한테 주는 메시지는 뭐냐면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자신의 삶을 통해서 너희들도 좀 힘 좀 내라 라고 하면서 한번 역사의 선물 중에 하나는 저는 그 단어 오히려라는 단어가 아닐까. 많이 힘들고 어려울 때 이 오히려라는 단어를 한번 좀 이 심장에 좀 새기고 좀 살아간다면 좀 버텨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군요.
음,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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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런 변화, 이런 변화들을 역사의 이 인물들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많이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여기 김미경 TV에서 유튜브대학 학생들이 있어요.
네.
그러면 그 성인에게 꼭 필요한 과목이 역사다라고 자신 있게 권할 수 있어요?
어우, 너무, 너무 당연하죠.
왜요?
아니, 왜냐면 이건 <laughs> 아니, 이건 뭐 제가 설명할 필요도 없이 이건 우리 역사 이래 이미 검증되어 있는 것이죠.
설명해 주세요. 그냥 우기지 말고 잘 설명하세요. 중요하지 이러지 말고 잘 설명해 주세요. 네. 네, 네,
옛날에 학문 자체가 두 가지밖에 없었어요.
네,
옛날 이 고대로부터 내려오는 학문의 종류는 두 가지입니다.
네.
바로 철학과 역사입니다.
역사. 맞아요.
예, 이거는 <laughs>
철학과 역사가 늘 같이 내려왔다는 건 철학이 역사고 역사가 철학이라는 얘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이거는 그래서 뭔가 이야기하고 설명할 이야기조차도 없는 거죠.
음,
왜냐하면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근데 다만 그거를 우리가 이게 어떤 시험 문제를 풀기 위한 과목으로 우리가 좀 잘못 배우고 있다 보니까 우리가 놓치고 있을 뿐이지, 역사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자기를 좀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그리고 내가 앞으로 살 때 그 어떠한 선택이 나를 좀 더 행복해 줄 수 있도록 해주는지 어떤 그 지침서, 이런 것들을 줄 수 있는 것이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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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역사를 배우면 배울수록 인생에서 조금 좀 스스로에 대한 어떤 그 겸손함이라고 할까? 겸허라고 할까?
네.
어떤 그런 것들도 좀 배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선생님이 그 역사를 지금까지 공부하시면서
네.
만났던 것은 첫 번째 쭉 한번 열거를 해보면 일단 삶의 지혜를 많이 만났고 답도 거기서 찾았다고 하셨고.
네. 그렇죠. 네.
근데 그 답을 찾는데 제일 중요한 단서가 된 게 누군가 나와 비슷한 처지에 있었을 때 그것을 얘기해줬던 한 현인들이, 역사 속의 인물들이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역사는 사람을 만나는 인문학이라는 것이죠.
역사는 사람을 만나는 인문학이다.
인문학, 그렇죠. 그 사람을 통해서 그 학생들의 삶에 조금이라도 어떤 변화의 모멘텀을 줄 수 있다면 역사의 어떤 기능을 할 수 있는 것이다.
네, 네.
그 역사의 기능을 내가 제대로 전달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게 되더라고요.
네.
그때부터 학생들한테 수업을 좀 잘 좀 하기 위해서 역사답게 좀 하기 위한 고민, 거기서부터 이제 이러한 역사를 좀 잘 배워야 되겠구나 라는 어떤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역사 공부를 하게 되면 역사의 구경꾼이 되지 않나요? 역사 공부를 하게 되면 역사의 구경꾼으로 남지 않는 역사와 나와의 관계를 설정할 수 있나요? 사실 지금도 우리 며칠 전에 트럼프 왔다 갔으면 이거 역사잖아요.
그렇죠.
왜 왔지? 이 사람은? 이게 우리나라에 어떤 의미야? 나는 여기서 대한민국 역사의 미래 되게 중요한데 내 자식들의 미래를 위해서 나는 지금 뭐 해야 돼?
그렇죠.
뭐 이런 거 하면은 역사의 구경꾼으로 남지 않는 건지.
그렇죠. 올해가 이제 마침 3.1운동 100주년이 되는 해예요. 1919년 3월 1일이었는데, 이 3.1운동 100주년이 어떤 의미가 있냐면, 그때 정말 전국에서 무려 200만 명이 넘는, 당시 인구가 2천만인데 200만 명이면 그냥 10명에 한 명은 다 나왔다는 이야기예요.
네. 다 나온 거예요. 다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난 겁니다, 이거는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거족적 민족항쟁이거든요. 근데 이 1919년 이 3월 1일 이 한 장의 사진은 그 이전과 이후로 우리 역사를 나눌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전의 역사에선 단 한 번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광장에 나와서 자신의 목소리를 통해서 그 당시 시대 정신을 이야기했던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런데 이 1919년 3월 1일에는 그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그 광장에서 자신의 목소리로 그 시대의 정신에 대해서 이야기했던 최초의 사건이에요.
네.
이게 어떤 변화를 가져왔냐면 그 이전까지의 살았던 시대를 우리는 제국의 시대라고 합니다.
네.
왕이 주권자였던 거예요. 황제가 주권자였던 거예요. 그런데 이 3.1운동 이후로 드디어 제국이 아니라 민국의 시대. 지금 우리는 대한민국에 살고 있잖아요. 그 민국의 시대를 만들었고요.
자기 목소리를 냈다라는 거죠.
그렇죠. 이 장면을 만든 게 바로 그 광장에 나왔던 그 수많은 사람들의 함성이자 목소리였거든요. 평양에서 그 판문점에서 그 정말 엄청난 역사 사건의 한 장면을 봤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볼 때는 그냥 TV 넘어 볼 때는 우리가 구경꾼의 어떤 모습일 것 같지만 한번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네.
저 장면을 만들어낸 출발이 어딜까? 저런 평화의 어떤 모습들을 만들어낸 출발을 계속 계속 가다 보면 바로 지금 이런 평화를 만들겠다라고 하는 이 정부를 탄생시킨 선거의 힘이란 말이에요.
네.
그 선거는 누가 했는지 몰라요.
그렇죠.
예, 누가 했는지 모르지만 어쨌건 간에 다수의 표를 통해서 이 정부가 만들었단 말이에요. 이 정부가 만든 게 어디 하나의 장면이라는 얘기죠.
네. 그죠.
저는 이게 바로 시대의 정신이기 때문에 우리가 비록 그 결과 넘어서 바라보고 있는 그 한 장면을 막 보고 있을런지 모르겠지만 그 결과를 만들었던 것의 출발점을 보면 바로 우리의 선택, 우리의 선택들, 우리가 역사의 주체로 참여했기 때문에 나왔던 그 결과물을 우리가 보는 것이지 단순히 우리의 삶과 이렇게 떨어져 있는 어떤 그런 모습들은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의 선택.
그러니까 우리는 늘 항상 그 시대가 요구하는 시대적 과제 속에서 내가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어떻게 살 것인가 끊임없이 고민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나의 하나의 선택이 우리의 선택이 되는 것이고 그 우리의 선택이 시대의 정신이 되어서 그 시대의 정신이 하나의 역사의 페이지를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것.
네.
결코 우리는 역사의 구경꾼이 되지 않을 것. 다만 역사가 어느 방향으로 흘러갈 것인지에 대해서 좀 직시할 필요는 있다는 거예요. 왜?
네.
그 방향으로 가는데 힘을 실어줄 필요가 있다는 이야기죠. 예, 그런 것들을 통해서 어떤 선택이 그 역사의 방향에 갈 수 있을지를 알아내는 방법들도 역시 역사에서 찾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역사가 나와 무슨 관계가 있어?
맞아요.
거기에 대한 그 지점을 잘 정리를 해주셔서 되게 편하고 읽으면서 좋았는데, 근데 더불어서 아, 그럼 역사와 나와의 이런 관계구나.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네. 음.
그러면서 역사를 알게 되면서 이제 사람이 역사 의식이 생기면 완전히 또 다른 차원의 선택을 하게 되는 거죠.
선생님 말대로 좀 품위와 품격 있는 삶.
그게 되는 거죠.
그렇죠.
역사를 아느냐 모르냐에 따라서 역사를 모르면 오늘만 아는 거고 역사를 알면 더, 그죠?
그렇죠. 그게 가능해지는 거죠.
큰 틀 안에서 결정을 할 수 있는 거고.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 특히 이제 이 책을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이유는 10대, 20대가 아니고 이제 좀 더 깊이 있게 역사를 가지고 품격 있게 선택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 40대, 60대란 말이에요.
음, 맞아요. 네.
그래서 40대, 60대가 역사를 좀 공부하시면 좋겠다. 또 이번 휴가 때 같은 때 이 책 딱 들고 가셔서 역사에 관련된 책 이걸 읽고 나면은 또 읽고 싶은 책이 막 떠올라요.
음.
역사를 통해서 여러 선생님이 앞으로 하시고 싶은 일은 어떤 거예요?
저는요, 제가 제일 잘하는 게 이 역사의 어떤 그 내용들을 잘 정리해서 여기다 의미를 담아가지고 이렇게 쓸모 있는 어떤 내용들을 담아서 전달하는 역할을 제가 제일 잘해요. 누구랑 비교해서 잘한다는 게 아니라 내가 갖고 있는 능력 중에 제일 잘하는 게 그거예요.
네, 네. 아하.
그럼 그거 갖고 저도 누군가에게 조금이라도 좀 도움을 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초, 중, 고, 뭐 성인 할 것 없이 그런 분들이 수험도 좋고요. 교양도 좋고요. 뭔가 역사의 어떤 컨텐츠가 필요할 때, 아, 그 사이트에 오면 공부할 수 있어 라고 하는 그런 컨텐츠들을 계속 많이 만들어서 마음껏 무료로 들으실 수 있도록 하는 게 제가 끝까지 한번 제 인생을 살면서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그런 색깔입니다.
많이. 네. 여러분들도 한번 역사의식이라는 걸 한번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아마 여러분의 인생의 품격과 선택의 품격, 그죠?
네.
확실히 지적인 품격을 다르게 해줄 가장 좋은 순간이라고 생각하고요. 이 계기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그것에 아주 쉽지만 확실하게 그것을 알려줄 수 있는 오랫동안 역사 선생님을 하면서 느끼셨던 역사와 한 일반인과의 관계, 얼마나 쓸모가 있는지 일반인들에게 이걸 쓴 책입니다. 역사의 쓸모. 최태 선생님 책을 꼭 읽어보시고 여러분의 인생의 역사의식이라는 한 줄이 꼭 들어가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이렇게 또 김미경 선생님과 이렇게 진짜 저는 지금 막 이렇게 가슴이 막 심장이 이거 이제 재봐야 돼, 진짜 가슴이 쿵쾅쿵쾅 하고요.
고맙습니다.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예, 선생님이 또 이게 제 책을 들고 이렇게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진짜 이 인생 살다 보니까 또 이런 기회도 오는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쨌건 이 김미경 선생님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참 많은 인생의 어떤 그 건강한 자극들을 많이 받고 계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한 부분에 이 책 역사의 쓸모를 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으니까요. 앞으로도 여러분 삶에 진짜 똑같은 모습은 행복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의 행복을 위해서 선생님하고 제가 계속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행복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이 책을 읽으시고 내 삶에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 무엇인지, 즉 내 삶에서 역사의 쓸모는 어떻게 쓸모가 있었는지, 예, 그거를 한번.
네.
예.
말하자면 저처럼 역사의 쓸모를 읽고 나는 역사의식이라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다.
그렇죠, 그렇죠.
아니면 이 책을 읽고 나서 내가 나중에 나이 들어서 반드시 공부할 과목이 있다면 난 역사 공부라고 생각했다. 이런 식으로 이 책을 읽고 나서 여러분 생각, 어떤 결심을 했는지, 이 역사의 쓸모라는 게 여러분 인생에 어떤 쓸모가 있었는지를 좀 댓글로 간단하게 써주시면 가장 또 잘 쓴 사람이 아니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감동스러운 글에는 또 이 책을 선물해서 드리겠습니다.
와우.
자, 그러면 지금 우리 최태성 선생님은 열심히 사인하고 계시고요, 여러분. 자, 그러면은 우리는 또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최태성 선생님 열심히 멋지게 역사 강의 하시라고 다 같이 박수하고 끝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생은 60부터라는 말이 있죠. 저는 김미경 대학에 입학하고 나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되었습니다. 한번 사는 인생 즐겁게 살자라는 <laughs> 즐겁게 행동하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제 자신을 알아가는 시간들이 너무나 행복합니다. 김미경대학교 안에서 서로의 꿈을 응원하면서 함께 성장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